반갑습니다. 리플입니다. 예초 작업 많이 하시죠? 날씨가 더우면 풀이 쑥쑥 자랍니다. 가장 판매가 많은 4사이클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 A/S 및 관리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예초기 A/S 유형 1! 손님이 예초기를 사용하는데 진동이 굉장히 심하다 하시더라고요. 손이 막 떨리신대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영상통화라든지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합니다. 어디냐? 바로 날입니다. 날이 이렇게 휘어지다 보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이렇게 흔들림 현상이 심해져요. 그럴 때 사장님들은 그럼 난 잠시만 쓰면 되지 하고 옆에 있는 돌이라든지 망치라든지 단단한 제품으로 날을 패신다고 여기를 이렇게 때려요. 그 행위를 하시면 날이 깨지거나 사고가 생깁니다. 제일 하지 말아야 할 상황입니다. 절대로 끝을 펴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실 때는 새로 구입하신 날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제작하고 있는 좋은 날들이 많으니까 꼭 교환하셔서 사용하십시오. 유형 2. 보통 예초기를 사용하실 때 시동은 잘 걸리시는데 갑자기 날이 막 돈다고 하세요. 시동이 걸렸는데 난 악셀 레버를 만진 적이 없어요. 그럴 때는 잠시 시동을 끄시고요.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어디냐면 케이블입니다. 연결 케이블들을 다 제자리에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실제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 부분에서 많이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걸쳐서 오세요. 이렇게 되어야 할 케이블이 이렇게 빠져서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악셀 레버가 당겨져 있기 때문에 엑셀을 당긴 거랑 똑같은 역할이 됩니다. 그럴 때는 케이블을 제자리만 넣어 주셔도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케이블을 정리하셨는데도 날이 계속 돌아가신다면 안에 있는 부속들이 고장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럴 때는 매장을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으시고 AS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형 3. 기름입니다. 가장 중요한 기름인데요. 보통 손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작년에 사용하셨던 기름을 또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유통기간에 따라서 많은 노킹 현상이 일어납니다. 저희가 권장드린 거는 최소한 한 달 안에서 사셨던 기름 아니면 예초를 가시면서 구매하시는 걸 가장 권장드리는데요. 제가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새 제품이셨어요. 휘발유 넣고 사용을 했는데 사용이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너무 당황스러워서 새 제품이 그럴 리는 없다고 말씀드리면 그 손님은 자기는 새 기름을 넣어서 안 된다고 저희 회사에 찾아오신다더라고요. 기름을 보니 색깔이 좀 달랐어요. 설마 하고 기름을 다 빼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주유소에서 사는 기름을 넣어봤습니다. 시동이 바로 걸리는 겁니다. 불량 휘발유였던 거죠. 불량 휘발유와 일반 휘발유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냄새를 맡아보시면 휘발유는 특유의 톡 쏘는 향이 나죠.
근데 불량 휘발유는 톡 쏘는 향이 아니고 시너 같은 향입니다. 불량 휘발유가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게 실제로 보니 정말 깜짝 놀랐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사용하시다가 잘 안 되신다면 한번 휘발유 냄새를 살짝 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형 4, flexible 연결 부위에 보시면 이렇게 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와이어가 들어있는데 보통 여기에다가 구리스칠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RPM이 빠르기 때문이죠. 구리스칠 안 하신 분들 꽤 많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일어나는 현상이 굉장한 열입니다. 굉장히 열이 나서 출력도 떨어지고 화상이 입을 만큼 열이 많이 올라갑니다. 구리스를 발라주시면 돼요. 뭐 특별한 구리스가 아니고 고열 구리스면 좋겠고요. 일반적인 구리스 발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유형 5, 가장 문의가 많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예초기를 사용하시고 기름을 그대로 넣어놓고 쓰세요. 그러다 보면 연료 펌프 쪽이 많이 상하는데요. 안에 들어가 있는 스펀지라든지 고무류들이 많이 삭아버린다고 하죠. 사용하신 다음에는 꼭 비워주셔야 됩니다. 보통 손님들은 일주일 뒤에 다시 사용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기름을 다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어서 연료 펌프 안에 있는 기름도 다 태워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카브레타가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런 이야기도 하시죠. 나 분명히 태웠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 시동이 땡겨져서 꺼질 때까지인데 더 좋은 방법은 꺼질 때까지를 해준 다음 여러 번 더 땡겨 주셔야 돼요. 횟수로는 10번 이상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다음에는 휘발유를 빼주시기 바랍니다. 유형 6! 가장 많은 문의가 있으시는 오일을 뭘 써야 되나요? 오일을 얼마나 넣어야 되나요? 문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품에 4사이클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에 쓰시는 엔진 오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보통 방법을 어떻게 하시냐면 제품을 기울이시고 수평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주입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편하게는 쓰실 수 있는데 오일 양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종이컵을 이용하시는 방법인데요. 종이컵 반보다 조금 더 위에 보통 110에서 120ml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넣으실 수 있겠죠. 마개를 여시고 제품을 기울인 다음 오일을 넣은 종이컵에 접고 그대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오일을 많이 넣으셨을 때는 오일을 빼셔야 되는데요. 얼마나 빼시지 힘드시죠? 오일을 빼시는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일 마개를 여시고요. 제품의 안쪽에 보시면 오일 마개에 나사산이 있습니다. 나사산 맨 안쪽까지가 오일이 들어가면 괜찮습니다.
눈으로 봤을 때 맨 안쪽 나사산까지만 오일이 오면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을 기울이셔서 오일을 빼고 사용하시고요. 빼고 사용하시다 보면 연기가 많이 날 거예요. 그건 오일이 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품이 고장난 게 아닙니다. 그럴 때는 사용을 해주시면 오일이 타버려요. 그러면 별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질문이 많으신 게 엔진 오일을 교환하는 게 낫나요? 보충하는 게 낫나요? 입니다. 저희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교체하는 겁니다. 보충하는 방법은 저희가 권해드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엔진 오일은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은 무상점검 10년 서비스가 있는데요. 가기 전에 오일이라든지 날이라든지 다 점검을 해드립니다. 편안한 예초 작업을 하실 수 있게 저희 회사에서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예초 작업 되세요.